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1월 7일 토요일이네요. 자, 올해 첫 주말이에요. 모두 이번 주만큼은 즐거운 시간 가져보시고, 그리고 작년만큼은 하반기로 갈수록 더 시장이 좋지 않을 것이다, 그런 생각들이 시장을 많이 지배했던 시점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올 한 해는 물론 상반기에 시장은 좋지는 않겠지만 하반기로 갈수록 조금은 나아질 것이다 라는 것이 대다수의 의견이거든요. 그래서 보다 희망을 가져볼 수 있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아울러서 오늘 영상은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 상위 종목들을 살펴보고 또 2차전지가 최근에 급락이 나오고 있는데 이와 관련된 생각들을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먼저 순매수 상위 종목들을 보면 날짜는 1월 2일부터 1월 6일까지 외국인을 살펴볼게요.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이 바로 삼성전자예요. 한 주 동안에 1,000억 이상의 순매수한 종목이 있다면 정말 많이 매수했다 라고 나름대로 기준을 삼고 있는데 이번 주에만 5천억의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야말로 쓸어 담았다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로 정말 많이 매수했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 뒤를 이어서 KB금융, 하나금융지주, 신한지주, 카카오뱅크까지 금융주도 정말 많이 매수를 했습니다. 자, 우선 반도체 관련주 삼성전자는 제가 며칠 동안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리고 어제는 실적 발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외국인이 1,300억의 순매수가 들어왔고 기관도 240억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주가도 보면 자, 모처럼 21선을 돌파했고 또 주봉상으로 보더라도 지금의 패턴은 헤드앤숄더 패턴이 어쩌면 반전된 모습이라고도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시점에서는 우리가 바닥권이 될 수도 있으니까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제는 잠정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예상을 했던 것보다도 크게 부진했고 어닝쇼크가 나왔어요. 그런데도 주가의 상승이 나왔다는 것은 정말로 주가가 돌아설 수 있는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도 있으니까 필히 올해만큼은 관심을 가져보자고 말씀을 드리겠고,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금융주도 제가 이틀 연속으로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올 한 해는 고금리 정책이 계속 유지가 될 것으로 보는데 거기에 추가적으로 정부에서 대출 규제를 완화했고 이게 금융주들의 이익이 개선될 수 있는 하나의 큰 모멘텀으로 작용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한지주, 하나금융지주, KB금융, 카카오뱅크까지 대형 금융주들의 상승이 돋보였고, 그런데 신기하게도 4대 금융지주 있죠. 거기에 카카오뱅크까지 그 종목을 제외하고 조금은 작은 금융주들, 기업은행이라든지 또 한국금융지주 이런 종목들은 상승이 나오긴 했어도 지금 신한지주라든지 하나금융지주 이런 종목처럼 모든 매물대를 다 돌파하는 이와 같은 상승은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대형주 위주로 수급과 관심이 쏠리고 있다고 생각이 되고, 때문에 덜 상승이 나온 작은 금융주들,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DGB금융지주라든지 또 한국금융지주, 그리고 기업은행, 개인적으로 이런 종목보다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신다면 조금 더 큰 대형주 위주로 관심을 가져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어제도 한 차례 말씀을 드렸듯이 금융주는 워낙 3거래일 동안 테마주처럼 강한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관심을 가져보되 너무 섣불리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 이런 종목들은 필히 눌리는 구간을 활용해보고 그때도 외국인들의 수급이 받쳐주는지 그런 것들을 체크해보면서 매수에 대한 계획을 세워보는 것이 옳은 종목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 그래서 금융주하고 반도체 관련주, 삼성전자는 워낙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해보겠고요. 그리고 현대차가 하나 포함이 되어 있죠. 자, 현대차도 제가 지난주에 한 차례 말씀을 드렸었지만 인플레 법안과 관련해서 상업용 자동차에 대해서는 보조금을 지급하겠다라는 미국 측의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는 것 같고 주가도 바닥에서 조금은 돌아서는 모습이 나왔었죠. 자, 그렇지만 이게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반짝 상승에 그칠 가능성이 있어요. 때문에 너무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요소는 아닌 것 같고, 그렇지만 추가적인 주가의 하락을 막을 수 있는 하나의 좋은 재료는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미국 내 상업용 자동차가 현대기아차 기준으로 약 4분의 1 정도가 상업용 자동차가 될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조금 혜택이 주어진다면 4분의 1 정도는 혜택을 받을 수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근본적인 해결책이 나오기 전까지는 너무 긍정적으로 보는 것은 위험할 수가 있어요. 다만 외국인의 수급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고 연기금도 올해부터는 수급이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더 이상 주가는 밀리지 않겠구나, 그런 관점으로 지켜보신다면 어느 시점에 분명히 좋은 재료와 함께 주가가 조금은 돌아서지 않을까 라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그래서 외국인의 매수 상위 종목을 보면 전체적으로 반도체 관련주하고 금융주들 그리고 자동차 관련주, 이번 주에는 이렇게 매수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삼성전기 잠깐 말씀을 드려보면 삼성전기는 MLCC 기업이에요. 그런데 주가의 움직임이 삼성전자를 쫓아간다고 보시면 돼요. 자, 삼성전자의 주가를 보시고 또 삼성전기를 보면 거의 비슷한 흐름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조금 길게 주봉으로 보면 조금 더 와닿을 수가 있을 거예요. 이게 삼성전기고 또 삼성전자, 굉장히 흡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MLCC 업황도 결국에는 반도체 업황이 돌아설 때 그때 비로소 빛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주가의 흐름이 굉장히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외국인은 이렇게 정리를 해보고요. 이어서 기관을 살펴볼게요. 우선 기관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SK하이닉스 2200억의 순매수가 들어왔고, 반대로 삼성전자는 2200억의 순매도가 나왔어요. 그런데 저는 이게 크게 의미가 없는 게 지난주에는 기관 쪽에서 특히 금융투자의 물량이 상당히 많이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금융투자의 물량을 보면 자, 삼성전자가 무려 3,600억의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물량을 제외한다면 오히려 삼성전자는 1,400억의 순매수가 들어왔고 기관의 순매수 상위 종목에 포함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기관도 반도체 관련주에 집중을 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삼성전기도 반도체 관련주와 흐름이 흡사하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같은 관점으로 보시면 되고, 그리고 금융주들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었고, 현대건설, 외국인하고 다른 종목이 있다면 현대건설이 한 종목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자, 현대건설은 기관의 매수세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들어오고 있고, 금융투자, 보험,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꾸준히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금융주의 강세가 나오고 있는데 그 근본 원인 중에 하나가 대출 규제 완화였거든요. 그래서 건설주도 그런 관점에서 같이 연결지어 볼 수가 있어요. 우선 이번 주에 나온 기사들을 보면 아파트 미분양 건수가 둔화되고 있고, 또 건설주는 2월 이후부터는 안정을 찾을 것이다 라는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규제 완화가 건설주의 미분양을 줄임으로써 자금 경색에 대한 우려감, 그런 것들을 조금은 줄이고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침 기사도 보면 지금 서울의 핫한 지역이 있죠. 둔촌주공, 이쪽의 대출 규제 완화 때문에 계약률이 상당히 올라갔다는 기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대출 규제 완화가 금융주들의 강세로 이어졌었고, 또 아파트 미분양 사태를 막음으로써 건설주들의 자금 경색 우려감, 그런 것들을 불식시켰고, 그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이번 주에는 현대건설을 중심으로 해서 기관들의 매수세가 적극적으로 들어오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는 오히려 금융주보다는 건설주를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것이 낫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금융주는 시가총액이 상당히 높은데 단 3거래일 동안 정말 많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차익 실현을 염두에 둔 물량도 있을 것이고 매수하기 꺼려지는 물량도 있을 거예요. 그럼 그 물량들이 다른 수혜주를 분명히 찾을 것이고, 그게 어쩌면 건설주가 될 가능성도 있다, 이런 생각도 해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제 생각이 100% 맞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가능성으로서 한번 보시고요. 실제로 어떤 흐름이 나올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은 다음 주에 시장 흐름을 직접 체크해보면서 판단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 상위 종목들을 말씀을 드렸고, 제가 간략하게 2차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최근에 2차전지 관련주를 보면 특히 에너지솔루션 11월부터 지금까지 정말 이게 몇 퍼센트죠? 30%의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반도체주는 강세 흐름이 나오고 있고 상대적으로 부진한 흐름이 나오고 있고, 또 대표 종목이라고 할 수 있는 테슬라까지 연일 주가의 급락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렇지만 저는 다른 업종들이 이렇게 급락이 나오면 솔직히 관심을 두진 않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2차전지만큼은 이런 급락장에 대해서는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 저의 의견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은 재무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자, 에너지솔루션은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이것보다는 삼성 SDI를 보면 자, 21년 하반기에서 22년까지 이 구간을 잘 살펴보세요. 지금 거의 90%에 가까운 산업은 이 구간에 영업이익이 이렇게 감소를 했을 거예요. 그런데 삼성 SDI는 분기 실적의 예상치를 부합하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계속 실적이 우상향 중에 있고, 또 소재 기업들을 보면 에코프로비엠 마찬가지로 실적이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L&F도 마찬가지로 크게 우상향하고 있죠. 또 포스코케미칼 마찬가지로 실적이 크게 증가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2차전지 성장은 우리가 의심을 해서는 안 돼요. 다만 그 성장을 하되 이 성장률, 수학적인 표현으로 기울기 있죠. 그 기울기가 조금은 줄어들 뿐이지 조금만 경제와 시장이 돌아서게 된다면 그 기울기는 다시 가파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가의 급락이 나올 때는 저는 필히 관심을 가져야 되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바닥을 잡는 것은 어느 누구도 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름대로 기준을 세워보고 매매 전략을 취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제가 세우는 기준 중에 하나는 에너지솔루션 있죠. 이 종목이 이번 달 27일, 이때가 1년 보유매수 물량이 나올 수 있는 마지막 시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7월 당시에도 6개월 보유매수 물량이 나왔었고, 그 직전부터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그 이후에는 계속해서 꾸준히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왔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27일까지는 아직 조금 시간이 남아있죠. 그 전후로 해서 외국인들의 수급이 들어온다면 어쩌면 그때가 2차전지 바닥이 되지 않을까라는 관점을 갖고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 종목의 수급이 들어온다면 단독적으로 이 종목만 움직이진 않을 거예요. 분명히 삼성 SDI도 같이 갈 것이고, 또 코스닥 내에 있는 많은 소재 기업들 이쪽도 분명히 움직임이 나올 테니까, 즉 2차전지 쪽으로 패시브 자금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고, 그 변곡점이 1월 27일 전후로 해서 한 2주 전부터 외국인들의 의미 있는 연속적인 수급이 들어오는지 그런 것들을 지켜보면서 매매 계획을 세워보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는 하락이 나오고 있지만 언제든지 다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군 중에 하나이니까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보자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번 주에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 상위 종목들을 말씀드렸어요. 이번 주 초보다는 말로 갈수록 좋은 흐름이 나왔던 만큼 다음 주에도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기를 기대를 해보고요. 모두 이번 주에 첫 주말인 만큼 즐거운 시간 많이 보내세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